아이, 밤새 삼국지 게임하느라 늦게 자가지고 지각이네. 아, 몰라. 아, 그래도 교무실 가면 구구한테 혼나겠지. 애들은 수업 시작했으려나? 얘들아! 응? 뭐야? 왜 아무도 없지? 수업이지? 박공주쌤! 연하상수! 뭐야, 아침부터 뭐 먹으러 간 거야? 아이, 돼지들! 어딨어요? 얌생아! 생글아! 절벽보건쌤! 밀크쌤! 아이, 보건쌤들도 어디 있는 거야? 동치쌤! 아이, 저기 구구! 아이, 내가 지각하려고 지각한 게 아니라 사실... 어? 뭐야, 교무실에도 아무도 없잖아. 어? 발가락쌤에게?
발가락쌤, 지금쯤 학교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많이 당황하고 있겠지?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는 모두 다 떠나. 맨날 발가락이나 쑤시고 안 씻고 사람들한테 떡볶이나 사달라고 하는 모습 더 이상은 못 참아주겠어. 급식왕은 발가락쌤이 전부 다 만든 거니까 발가락쌤이 떠날 순 없잖아? 그냥 우리가 떠날게. 내가 급식왕 학교 이사장으로서 모든 책임을 지고 급식왕 모든 멤버들을 데리고 떠날 거야. 그러니까 혼자 반성하면서 잘 살길 바랄게. 진심이야.
뭐? 다들 날 버리고 떠났다고? <laughs> 내가 반성할 것 같아! 내가 혼자서도 얼마나 재밌게 노나 보여줄 거야. 뭐 없어? 나는 도둑이다. 이 급식왕 학교에 뭐가 있는지 훔쳐볼까? <laughs> 꼼짝마! 경찰이다! 도둑! 너를 체포한다! 수갑으로 묶지 말아주세요! 수갑으로! 재미없네. 어? <laughs> 안녕, 나는 텔레토비야. 보라돌이, 뚜비, 나나, 오! 한 번 더. 보라돌이, 뚜비, 나나, 오!
상어에 물렸어! 상어에 물렸어! 상어가! 상어가 또 구멍을 물었어! 활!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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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에이, 상어, 수갑 채울 거야! 수갑 채웠다! 아, 학교 창고에 오징어 게임 옷이랑 장난감들 많았지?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아이, 가희가 연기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난 이 게임을 해봤어. 아이, 가희가 먼저 넷플릭스 가겠는데. 공기놀이 해야지. 오케이, 쏜다. 오케이. 오, 마지막 다섯. 한 번에 성공! 이게 나야! 이번엔 제기차기. 야, 제기 몇 개 차볼까? 10개! 오케이, 10개 간다. 아, 잘했는데. 다시. 둘, 셋, 넷. 이거 슬리퍼 때문이야. 아, 운동화 신고 와야겠다. <laughs> 운동화 신고 왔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아, 아따, 10개 돌파. 이게 나야. 아, 진짜 오징어 게임 나갔으면 내가 456억 타는 건데. 그냥 하니까 긴장감이 없는데. 오징어 게임처럼 내 발을 묶어야겠다. 오케이. 아, 좋았어. 자, 그리고 실제 1분 타이머 맞춰놓고 1분 동안 이 팽이 못 돌리면 죽는 거야. 자, 진짜로 시작! 빨리 59초. 빨리, 빨리, 빨리. 긴장하지 말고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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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빨리, 빨리, 빨리. 아, 왜 이렇게 안 묶여? 벌써 10초 지났어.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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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아, 이거 진짜 안 묶이네. 팽팽하게 해야 되나? 앞에 거 잘했는데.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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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침착하게 어릴 때 잘했으니까 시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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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몇 초야? 15초, 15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빨리, 빨리, 빨리.
7, 6, 5, 4, 3, 아, 어떡해! 1초! 잠깐만! 한 번만 봐줘! 아, 한 번만 봐줘! 얼음! 아, 제발 한 번, 얼음! 한 번만! 울지 마. 아, 왜 우는데? 아, 뭐 속상한 일 있어? Hi. Congratulations, US President. I like pro wrestling. WWE. 이번엔 외계인이네? 외계인이랑 외계어로 대화해야겠다. 울지 말라니까. 아, 형한테 얘기해봐. 왜? 햇볕은 What the rock is cooking. 아이, 근데 넌 너무 못생겼다. I believe Joe Hendry. I believe Joe Hendry. 아, 귀요미 반은 뭐 먹을 거 없나? 아, 뭐야, 사자 아직도 안 튀겨 먹었어? 이거나 튀겨 먹을까? 아, 귀찮다. 어? 이거 있네? 이거 재밌잖아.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스멜. <laughs> 나는 넷플릭스 진출할 가이. <laughs> 실수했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넷플릭스 진출할 가이. 개성이랑 나는 영어로는 friend, 중국어로는 朋友, 일본어로는 友達. <laughs> 아싸, 재밌다. 이따 또 갖고 놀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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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구리! 구리구리 여기 있었구나. 얼마나 찾았는데 우리 집에서 왜 도망간 거야? 아, 내 발냄새 때문에 도망갔다고? <laughs> 아, 알았어. 가만히 있어. <laughs> 아, 알았어. 뭐라고? 아, 배고프다고? 뭐 해줄게. 먹이 줘야겠다. 자. <laughs> 맛있어? <laughs> 또 먹어. <laughs> 맛있어? <laughs> 알았어. 장난 한번 쳐봐야지. <laughs> 구리구리야, 내 발냄새 맡아. 어? 구리구리! 구리구리! 구리구리 미안해, 장난이었어. 아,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안 되겠다.
구리구리 정신 차렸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앞으로 잘해줄게. 구리구리. 알았어. 알았어. 저기요. 야, 아바라 연보라. 아바라 연습실에도 아무도 없네. 어? 지망생가에 오시잖아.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이룰 거야. 빠라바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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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 추워, 빨리 들어가자. 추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발가락과 발꼬락의 세계의 대결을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아, 둘 다 더럽기로는 막상막하인 선수인데요. 아, 발가락 선수의 선공이 시작됐습니다. 아, 이거 반격하는 발꼬락 선수 첫 공격 이어집니다. 아, 발가락 선수 킨샤샤 킨샤샤 터졌습니다. 아, 이어서 초크 슬램을 준비하는데요. 발가락 선수 위험합니다. 초크 슬램. 아, 발가락 선수 발가락 양말 공격이가 피니시 나옵니다. 공격! 아, 발꼬락 선수도 더럽기 때문에 발가락 양말 공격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아, 이거 반칙인데요. 설마 반칙. 아, 이거 반칙이죠. 반칙패. 발가락 선수 반칙패입니다. 발꼬락 선수, 아, 기절했지만 승. 아, 책이나 읽을까? 어? 아, 맞다. 얼마 전에 뉴진스님이 나한테 책 주고 가셨지? <laughs> 여기 사인까지 해주셨지? <laughs> 책이나 읽어야겠다. 팔만대장경은 고려시대 선조들이 만든 우리의 찬란한 문화유산인데 말 그대로 팔만여의 고품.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마스메. <laughs> 잠 깬다. 부처님의 힘으로 외세를 물리치고 국문을. <clears throat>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래! 뉴진스님처럼 신나게 불경 공부를 해보는 거야. 이 또한 지나가리. 고통을 이겨내면 극락왕생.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 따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따다따따따따따따따 고통을 이겨내면 극락왕생. 아, 힘들다. 아유, 그래, 보건실에서 한숨 자면 되지 뭐. 아, 핑크는 뭐야 이거. 자고 일어났더니 배고프네. 아, 떡볶이 없나? 생그리. 역시 생그리 자리에 이게 있을 줄 알았어. 포켓몬스터 컵 떡볶이 치즈맛 <laughs> 맛있겠다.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야, 발가락, 너도 내가 하나 줄게. 먹어. 뭐? 내가 대신 먹어달라고? 알았어. <laughs> 그거는 안 줘. 날 버리고 가. 저리 가. 생그리, 너도 같은 생각이지? 저리 가. 박공주쌤, 저리 가. 아이, 이 정도 먹었네. 아싸, 나 혼자 다 먹어야지. 먹고 싶자? 앉아요. <laughs> 아, 내가 혼자서 얼마나 잘 노는데. 고래밥 볶음 양념 맛스매. 아, 떡볶이도 먹고 기분 좋다. 응? 정전인가? 응? 어? 어?
친구들 안녕! 우리 급식걸즈 뮤지컬이 2월 15일, 16일에 부천 시민회관에서 한대.
많이 많이 보러 와. 오면 우리랑 사진도 찍을 수 있어.
Oh yeah!
안녕! 우리 급식왕이 매주 토요일 서울 대학로 스케치홀에서 11시, 1시, 3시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줘. 안 오면 꼬집고 깨물고 할켜버릴 거야.
공연 보러 오는 사람들 럭키마! 예!
와! 우리도 보러 왔어! 우리도 보러 왔어! 같이 만나자!
자, 레전더리 플라워. 짠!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구구쌤이 마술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